네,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의 그 횡성호수길이라고 있거든요. 거기 한번 다녀오겠습니다. 그저께 눈이 엄청 내리고 기온이 엄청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가을 여행은 끝나고 이제 오늘부터는 겨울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그저께 눈이 많이 와가지고 어, 눈이 많이 쌓여 있고, 그 다음에 어, 온도도 거의 영하권이라 음, 장거리 여행이 괜찮을지 한번 제가 어, 자동차로 겨울 여행 다닌 게 사실은 처음이라서 한번 경험 삼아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거리는 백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코스는 어, 외곽순환도로 타고 가다가 성남에서 빠진 다음에
이 미터 앞 청계 톨게이트입니다. 청계 톨게이트로 주행할 경우 수차례 적시되는 통행료는 무료입니다.
광주 원주고속도로인가? 하여튼 예, 그거 타고 가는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.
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신월 톨게이트입니다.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무전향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약 사 킬로미터 앞 절호고속도로 이
어, 횡성호수길 도착했는데, 어, 입구에 불길한 표지판이 있네요. 이 눈이 와서 통제한다는 얘긴가? 어, 지금 이제 눈 온 지는 한 이, 삼 일 지났거든요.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눈 오고 뭐 나무 쓰러지고 이래 가지고요. 여기 통제됐다네요. 내일쯤 아마 풀릴 것 같다고 그러는데, 아, 하루만 있다 올걸. 그래도 왔으니까 입구라도 좀 찍고 가겠습니다. 여기 안 되면 뭐 또 카페 좀 괜찮은데 골라가지고 갔다 오면 되죠. 제가 현재 있는 위치가 여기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호수 가운데가 이렇게 턱 튀어나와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거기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는 코스인데, 아, 그때 그 어떤 여행 유튜버님이 눈 오기 전에, 눈 오기 전에 이제 그 올려주셨는데, 어, 보니까 되게 이쁘더라고요. 단풍도 적당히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왔는데 폐쇄가 됐네요. 아, 저, 저기가 임시 주차장인가 보네요. 어떤, 어떤 분이 블로그에 그 올려준 거 보니까 임시 주차장이 있는데 임시 주차장은 질퍽거려 가지고 지금도 보면 막 다 젖어 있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임시 주차장은 들어가지 말라 그랬는데 그럴 만도 하네요.
여기 주차장이 그래도 꽤 있으니까요. 뭐 주말에 뭐 차들 너무 많거나 이렇지 않은 경우에는 굳이 뭐 저기 들어가지도 않아도 될 것 같긴 합니다.
이어서 횡성 톨게이트입니다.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 잠시 삼백 미터 앞 초월 톨게이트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.
네, 안양에 도착했습니다. 그 횡성호수길에서 안양까지 키로수는 백십육 점 팔 킬로미터 나왔고요. 시간은 두 시간 이십사 분 걸렸고 연비가 육 점 사 나왔는데, 그 배터리 소모 같은 경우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소모했거든요. 그러면 일 퍼센트당 사 킬로미터가 안 나와요, 지금. 음. 이게 상당히 많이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이게 겨울이라 기온이 낮아서 그런 건지 히터를 사용해서 그런 건지 하여튼 뭐 둘 다 영향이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어쨌든 어, 겨울이 되니까 확실히 어, 배터리 소모량이 늘고, 어, 연비는 떨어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